실시간 라이, 라이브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로뎀하우스이고요. 어, 사랑, 제가 사랑하는 전주지부 조합원들이 부부 동반 캠핑을 온다 그래서 제가 홉사리 꼈습니다.
방송하는 거예요?
네. <laughs> 네.
어디 방송이죠?
<laughs> 우리 다 같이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에스비에스인가?
오세요. 응?
엠비씨인가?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브 방송 중입니다. 자, 이렇게 협상이 안 되신 분들은 얼굴을 좀 가려주시고.
안녕하세요.
네, 모자이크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어, 봐보세요. 우리 여기는 캠핑의 클래스가 다릅니다.
캠핑 고수, 캠핑 고수.
이걸 찍어서 어디 올리는 거예요? 아, 저희 오늘 내보내 <laughs> 내 마음속에 저장.
내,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저장.
아, 우리 저 우리 이호준 부지부장님은 저렇게 젓가락을 들고
호시탐탐 먹을 기회만 노리고 있는 하이에나.
안녕하십니까.
아, 저렇게 막 먹고 있고. 아, 근데 여기가 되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나와, 이렇게 나와, 이렇게 와요.
아, 이렇게 이렇게 들어야 돼요?
아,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봐요.
화면이 이상하대요.
기다려봐요. 이렇게 봐야 되네.
화면 전환이 없나요?
이게 더 맛있다.
큰 화면으로 안 나와요.
됐다, 됐다.
아,
아, 됐어, 됐어. 맞아, 맞아. 이게 맞아.
저희가 오늘 처음이다 보니 많이 어설퍼요. 이해해 주세요.
맞아, 맞아.
두 번째 할 때는 더 잘할게요. 아, 저, 저, 저기 한 번만 열어주세요. 저기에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우리 <laughs> 어디 도망가, 어디 도망가.
이거 사람, 사람 촬영하는 거예요? 안 돼요?
저희 우리 애들은 저기서 불멍을 하고 있어요.
아니야? 딱 좋아?
네, 너무 배고픈데요. <laughs>
아, 맛있겠다.
어, 이건 진짜 매운맛. 이건 진짜 이거 먹지 마, 먹지 마.
이거 좀 주세요.
이거 이거.
부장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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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라이브 방송보다 중요한 건 먹는 거라서.
먹방이죠.
네, 먹겠습니다.
먹방
네, 먹방.
유튜브의 기본은 먹방이죠.
완샷.
아, 이걸 여기서 먹는다고 굳이?
어, 어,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
혼자 먹어야 거기서 먹는 게 아니고. 저희, 저희 가서 드시죠.
근데 이거 너무 잘해. 에이, 먹어야지. 먹여줘?
아니요.
맛있어요.
먹어봐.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응?
오늘 우리 여성국장님 생일이래요.
어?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라방 마치기 전에 생파 한번 해드리자. 생일 축하.
어. 이거 몇 시간짜리예요?
물 좀 뿌리면 되나요?
<laughs> 저희 피디 마음에.
생일 축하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저기 한번 빠졌다가
네. 아, 여기 한번 입수했다 오는
그치?
들어갔다 나오시고.
거야?
어.
아니, 물이 별로 없네. 입수를 하고 싶었는데.
아니, 빠진다고 하면 어떻게든 만들어드리지.
왜 이래?
아, 여기 입수 전문 저기 있습니다.
같이, 같이, 같이 빠지는 건가?
입수 전문.
원하시면 해드릴게요.
오늘 왜 이러시죠?
대민주연합 회계감사.
같이 빠지겠습니다.
어.
신승현 지부장님도?
원하시면 여기 있는 사람 다 할 수 있어요.
어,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아,
우리는 하나니까. Let's go.
Let's go.
근데 지부장님은 되게 탐탁치
먼저, 먼저, 먼저.
아, 같이 let's go.
않았는데.
아니, 먼저.
아파.
<laughs> 아니.
Let's go.
난 아파서 안 돼.
잊지 마세요.
<laughs> 아, 유인촌 같은데? 성질 뻗쳐서!
화가 나려고 그래.
이렇게
제가 그 소맥 간다고 이거 반절 먹었어요.
근데 너무 맛있다. 부침개.
주세요.
우리 생일 축하합시다. 생일 축하.
저희 세팅하고 있어요.
케이크, 케이크.
도, 도이창 부장님께서.
음.
저 가정을 찍어주세요.
아까
아, 이 굉장히 욕심나는 조명입니다. 욕심나는 조명. 호박 조명.
제가 정확한 연세를 잘 몰라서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다섯까지 준비했거든요.
네.
일단 오십은 넘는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그 윤석열이 유일하게 잘했다는 그 만으로 하, 한번 해, 해주시죠. 만으로.
만으로 하면 사십.
아, 사십 대네요.
어, 나 사십 대.
안 돼요.
왜?
큰 초가 다섯 개 있어요.
아, 다섯 개 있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럼 오십입니다.
그럼 하던 대로 하자.
오, 이렇게 내 나이를 밝힌다고?
자, 얘들아, 우리 생일, 생일 파티 노래 한번 불러주자.
아, 맛있다.
일로 와봐.
오!
여기
할머니 해야 돼.
할머니라니.
맛있겠다.
할머니라니.
할머니.
아니,
할머니라니.
큰 딸이 큰 딸이 스물네 살인데.
우리도 같이 이모 생일 축하해드리자.
축하합니다.
내 동갑이야, 자기야.
아직 아직.
생일초 여기 있다. 생일초.
자기야, 나하고
생일 축하. 생일초는 이미 여기, 이미 여기 있습니다요.
스물세 살이에요.
나,
그
그러면
나 정말
윤석열 나이 아니에요.
생일초는 이미 여기 있어요.
박상희 동지 그동안 나하고 이렇게 맘먹었던 거예요?
어, 나 진짜
이호,
오빠한테.
살겠다 너.
이호준, 이호준 부부장님이
네?
라이터로 이거 한 번만 해줘요. 라이터.
동갑이라고. 나 그러면
나 지금까지 동갑인 줄 알았네.
아니, 라이터.
정말요?
동갑인 줄 알았어요.
진짜 라이터.
그 먹이시는 거잖아요.
라이터.
아니,
어,
내가 개겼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laughs> 개겼다고.
아, 개겼다고.
개겼다고.
동갑인 줄 알고 되겠는데.
아니지, 내가 개긴 걸 용서해줬는데 오늘, 오늘 밝혀진 거지.
아, 그거 안 돼. 아, 초가 심플하네요. 딱 다섯 개.
자, 이리 오자. 아직 마흔아홉이에요.
별이 다섯 개.
아니, 근데 세 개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해고 숫자로 두 개만 딱.
아, 괜찮네, 괜찮네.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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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박상이 생일 축하합니다.
어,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
<laughs> 어!
아니, 이런다고.
화장, 화장했는데.
아니, 하얀 걸로 있어야지.
화장했는데?
나 진짜 화장했는데 집에 있다 오면서 화장했는데
야, 물티슈 여기 있어요. 여기요. 여기.
나름.
나금수라고 저 말 못해요.
먹는 걸로 장난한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어?
그러니까 처맞지 맨날 욕먹고.
안 돼. 어떻게 또 풀어내 놀랬다.
그러니까 내 눈, 내 눈에 피눈물을 흘리겠어.
이거 메타로빵 이거 메타로 이거 메타로빵
아니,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자, 우리 사무장님이 대표로 그 첫 번째 라방 마무리 멘트 해주세요.
어, 이렇게 여러 명이서 와서 저희 이제
맛있다.
야, 너 그거 할 때 아니야.
조합원들, 간부님들
지금
형, 아니 누나 이거 어 메타로빵 맛인데?
오셔서 그 좋은 자리 너무 좋습니다. 다음에도 어, 또 라방 켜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메타로빵 맛인데?
근데 이 종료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아, 나 이거를 찍어 먹으면 안 돼.
성원아 좀 주라고.
하나만 시켜요. <laughs>
지금 알았어. 아니.